안녕하세요, 메에메에입니다. 오늘은 니들펠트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도구 영상이랑 주의사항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찍었어요. 우선 needle felt를 할 때 꼭 필요한 도구를 알려드릴게요. 먼저 스펀지 필요하고요. 그다음에 일 구 바늘, 그리고 needle felt용 양모, 이렇게 세 가지만 있으면 needle felt 하실 준비는 완료된 거예요. 어, 예를 들어서 이렇게 주먹밥을 만드시고 싶다 하시면 바늘에 스펀지에 검정색이랑 흰색 양모 이렇게 있으면 이거 만드실 수 있어요. 그러면 이제 하나씩 설명을 드릴게요. 스펀지는 뭐 따로 말씀드릴 거 없을 것 같고요. 바늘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. 바늘이 보통 이렇게 제일 많이 쓰셔요. 요거는 일 구 바늘, 요거는 삼 구 바늘. 삼 구 바늘인데 제가 지금 두 개만 끼워놨어요. 그리고 요거는 오 구 바늘. 뜻은 한 개, 세 개, 다섯 개의 바늘이 있다는 뜻이고요. 음, 일단 처음 시작하실 때는 한 일 구 바늘만 하셔도 충분해요. 근데 조금 더 많이 하시거나 사이즈 큰 거 하실 때 요거 삼 구랑 오 구 쓰는데 저 같은 경우는 오 구는 거의 안 써요. 거의 안 쓰고 보통 요렇게 쓰거나 저는 작은 작업을 주로 하기 때문에 이렇게 제가 만든 이 구 바늘 제일 많이 써요. 좀 바늘 구경시켜 드릴게요. 오 구 바늘은 이렇게 생겼어요. 안에 바늘이 보이시죠? 다섯 개가 들어있어요. 그래서 찌르게 되면 이렇게 바늘이 다섯 개가 나와서 니들을 찌른다고 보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삼 구 바늘. 삼 구 바늘은 제가 지금 바늘을 두 개만 넣어놨는데 이렇게 구멍이 세 개 있어서 바늘 세 개 넣어서 쓸 수 있어요. 이런 식으로 보이시죠? 이렇게 삼 구 바늘이고요. 그리고 제가 가장 많이 쓰기는 사실은 일 구랑 이 구. 이 구는 따로 뭐 없고 이렇게 스카치 테이프 붙여서 두 개 쓰는데 이거 되게 편해요. 그리고 이제 양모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. 양모는 흰색이 잘 보이니까 사시면 조그만하게 소포장된 게 있고 이거 같은 경우는 오십 그램이라서 조금 큰 사이즈예요. 그러면 요거 같은 경우는 오십 그램에 저는 사천오백 원에 샀어요. 이런 식으로 양모가 들어있어요. 양모는 이렇게 뽑아 쓰시면 돼요. 이런 식으로 뽑아 쓰시면 됩니다. 그 색깔 같은 경우 처음에 사실 양모 색깔이 되게 많아요. 보여드릴게요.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양모 색깔 진짜 많거든요. 근데 이 중에는 제가 진짜 몇 개 쓰지 않은 색도 많아요. 이런 색깔 같은 경우 거의 안 쓰거든요. 그래서 색깔은 많이 쓰시는 색깔 위주로 사시면 돼요. 아니면 처음이라서 무슨 색을 쓸지 모르겠다 하시면은 색깔 세트 있거든요. 그런 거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보통 저는 흰색 많이 쓰고요. 뭐 찐밤색, 갈색 이런 거, 이런 색상들 되게 많이 써요. 노란색, 뭐 기타 등등. 그리고 양모 사실 때 꼭 사셨으면 좋겠는 게 이거 양모 솜이에요. 이거는 아까 보신 이거랑 다른 거예요. 그래서 처음엔 이게 필요한지 몰라서 이걸로만 다 했는데 돈 엄청 많이 들고 엄청 힘들거든요. 이거 있으면 편해요. 이게 뭐냐, 요건 양모 솜인데 베이스 양모라고 이렇게 인형 같은 거 만들기 전에 제가 항상 이거 감잖아요. 이렇게 그거예요. 조금 더 빨리 형태가 만들어지고 더 쌉니다. 요거, 요거 사천오백 원, 요거 사천오백 원 가격이 똑같은데 만들어 보면 양 차이가 어마무시해요. 그 다음에 이제는 꼭 필요한 거는 다 알려드렸고요. 이제 있으면 좋고 없으면 없어도 상관없는 것들 많이 쓰는 거, 인형 같은 거 만드실 거면 요거 인형 눈 되게 많이 물어보시던데요. 요거 같은 경우는 인형 나사눈이에요. 보이시나요? 여기 되게 조그만한 나사눈. 요즘에 눈 같은 경우는 인터넷 쳐보시면 여러 업체에서 되게 많이 팔아요. 그거 편한 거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요거는 단추눈. 조그만하죠? 단추눈으로 만든 인형 보여드릴게요. 요런 거 만들 때 쓰여요. 요게 요 눈. 어, 아까 나사눈 또 보여드릴게요. 나사눈으로 만드는 건 요런 거? 여기가 나사눈 들어간 거예요. 그리고 꼭 인형 만드실 때 눈 필요하냐고 물으시는 분들 많으신데 이렇게 굳이 인형 눈 없어도 이런 식으로 눈 만드실 수 있어요. 이거 다 양모예요, 그냥. 요, 이렇게 보이시나요? 뭐 양모. 그리고 또 있으면 편한 게 요거 눈 붙일 때 목공풀 필요해요. 어, 되게 주의할 점은 니들펠트는 순간접착제 쓰시면 큰일 나요. 순간접착제 쓰시면 녹아서 녹아버리기 때문에 요거 목공풀 꼭 쓰시고요. 그 다음에 있으면 좋은 거 수예용 가위. 가위는 여기 보시면 털 자를 때 되게 편해요. 요런 거 같은 경우는 털을 잘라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요 가위로 끝이 뾰족한 요 가위가 되게 편해요. 그리고 있으면 편한 거, 짜잔! 요거는 뭐냐면 펠트지예요. 니들펠트 하는데 펠트가 왜 필요하냐? 필요한 건 아니고 있으면 좋아요. 뭘 만드시냐면 펠트지로 이렇게 파우치 좋아하시나요? 파우치 되게 편하게 만들 수 있어요. 펠트지 같은 경우는 따로 안감 같은 게 필요 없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손바느질로도 충분히 만들 수 있거든요. 이렇게 이거 다 니들펠트랑 펠트지를 이용해서 만든 거예요. 이렇게 펠트지로 needle felt 활용이 가능합니다. 이 정도 말씀드리면 도구에 대해서는 다 말씀드린 것 같아요. 어, 주의사항 정도 알려드릴게요. 스펀지 같은 경우는 많이 쓰게 되면은 이렇게 돼요. 보이시죠? 움푹움푹 패이고 이렇게 되는데 이거는 needle felt 이런 거 만드실 때 다 달라붙어요, 이 스펀지가. 그리고 색깔이 막 섞이기도 하고요. 그럴 때는 이렇게 원단 같은 거 하나 깔고 하시면 편하거든요. 원단은 보통 저는 안감류 많이 써요. 안감류가 이렇게 바늘 뚫고 가기도 편하고 금방금방 교체도 가능해서 안감류 많이 쓰고, 아니면 마천 같은 거 쓰셔도 돼요. 마천은 요거 요런 원단 사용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. 요런 원단도 구멍이 숭숭 나 있어서 이렇게 이렇게 편하게 되거든요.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.
그리고 제일 당부드리고 싶은 거는 바늘이 어디 갔지? 바늘을 이렇게 막 이렇게 찌르다 보면은 이렇게 수직으로 이렇게 수직으로 이렇게 찔러야지 바늘이 안 부러지는데, 막 이상하게 찌르다 보면은 그러니까 한쪽 방향으로 안 찌르고, 아이 뭐라는 거야. 이렇게 바늘이 있으면 이렇게 수직으로 이렇게 수직으로 찔러주셔야 돼요. 안 그러면 바늘이 부러지는데, 부러지면 이런 식으로 부러지는데 되게 처음엔 많이 부러, 부러뜨릴 수 있거든요. 이거 보세요. 제가 다 부러뜨린 거예요. <laughs> 정신을 똑바로 안 챙기고 하면 이렇게나 많은 바늘이 부서집니다. 또, 그리고 또 잘못하면 손이 이렇게 찔릴 수가 있거든요. 진짜 아파요. 진짜 아프니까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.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